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전남 지역 제조업체들의 경영 환경이 하반기에도 호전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에 따르면 구월 전남 지역 제조업의 업황지수는 전달에 비해 십 포인트 하락한 육십으로 올해 일월에 이어 두 번째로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또 시월 업황 전망지수도 지난달보다 육 포인트 떨어진 육십육에 그쳐 기업 경기를 부정적으로 전망한 업체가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조업체들의 경영 애로사항으로는 불확실한 경제 상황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고 내수 부진과 인력난 및 인건비 상승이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올해 전국 쌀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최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등에 따르면 올해 쌀 생산량은 지난해에 비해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최대 이 점 오 퍼센트 감소한 삼백칠십칠만 삼천 톤에서 삼백팔십일만 삼천 톤 사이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농업당국은 쌀 공급량과 수요량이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것으로 예상하면서도 태풍으로 인한 정확한 피해 규모에 따라 수급 상황이 변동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상가 임대차 계약 보호법은 십 년간 임대 계약을 갱신할 수 있도록 임차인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고흥군 시설 일부 임차인들이 군에서 납득할 만한 절차 없이 자신들에게 계약 만료를 통보하는 등 갑질 행정에 나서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고흥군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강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흥으로 귀촌해 친지의 카페를 맡아 운영하던 A씨. 고흥군으로부터 박물관 한 켠을 임대받아 이 년간 꾸려왔던 카페였습니다. 그런데 고흥군은 지난달 갑자기 A씨에게 임대 계약이 만료됐다며 단 이 주의 기한을 주면서 카페 영업을 중단할 것을 통보했습니다.
막막했죠. 남아있는 재료는 어차피 다 쓰레기가 될 것이고 저희 생계도 걱정이 되고 했었으니까 너무 억울했죠.
A씨는 고흥군과 박물관 관계자들이 지속적으로 임대계약 연장 여부를 물었고 임대계약을 연장하겠다고 지난달 분명히 밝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고흥군은 카페 위치를 변경해야 해 임대계약을 연장할 수 없다며 아무런 사전 절차 없이 갑자기 A씨에게 철거를 통지했다는 겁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이 건물에서 카페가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카페가 없어진다면 아, 여기엔 더 이상 카페 영업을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나가는구나 생각을 할 텐데 다른 위치에 생긴다는데 그러면 있는 업체를 굳이 쫓아내고서는.
고흥군으로부터 상가를 임대받아 사 년간 농수산품 판매점을 운영해온 B씨도 상황이 비슷했습니다.
지난 사월 고흥군이 B씨에게도 이 주 뒤에 가게를 철거하라고 갑자기 통보한 겁니다. 심지어 B씨는 계약 연장 여부를 묻는 어떠한 서류도 전화도 받지 못했습니다. B씨는 수년간 키워온 가게에서 정리할 시간도 없이 쫓겨나는 것이 부당하다며 전남도에 행정심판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고흥군 관계자는 시설 용도 변경상 해당 임차인과의 계약 해지는 불가피했다는 입장입니다.
군에서도 이제 다른 또 종합적으로 그 우리 그 특산 판매장에 대해서 좀 다른 계획도 있고 해서 의사를 저희가 뭐 물어봐야 될 뭐 그런 뭐 의무는 없는 거고요.
적절한 행정 절차에 의해 임차인 교체에 나섰다는 고흥군. 충분히 고려할 시간도 없이 임차인을 나가라고 하는 것은 자치단체의 갑질 행정이라는 임차인 사이에서 당분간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여수 상포지구를 매입했던 투자 피해자들이 감사원 감사 결과를 주목하며 철저한 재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상포지구 비상대책위원회는 최근 보도자료를 내고 과거 상포특위의 조사에서 드러난 부당한 행정 처리들이 감사원 발표로 재확인됐다며 앞으로 전 시장과 공무원 등을 상대로 민형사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시의 부실 수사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현재 피해자들이 천여 명에 달하고 피해 금액이 육백억 원에 이르는 만큼 철저한 재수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수어를 통해 농문화 체험을 확산시키기 위한 수어문화제가 여수 지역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전남 농아인협회 여수지 지회와 여수시 수어통역센터는 어제 이순신 광장에서 올해로 칠 회째 맞는 사랑의 수어문화제를 열고 농인들이 제작한 수공예품 전시회와 다양한 농문화 체험 행사 등을 진행했습니다. 수어문화제는 시민들이 수어를 직접 체험함으로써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고 농인과 시민사회가 교류하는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행사입니다. 전라선 복선 전철화 사업을 마치고 케이티엑스가 개통된 지 올해로 팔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서울에서 여수까지 두 시간대 진입이 가능해졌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는 여전히 많습니다. 전라선 케이티엑스 개통을 앞두고 지난 이천십일 년 한윤지 기자가 취재한 뉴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익산에서 출발한 전라선 케이티엑스가 여수로 들어옵니다. 지난 이천이 년 공사에 들어가 백팔십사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의 전차선로 공사를 마무리하고 첫 시험 운행에 나섰습니다. 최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케이티엑스의 안전 상태나 속도 등을 점검합니다. 시운전이 끝나고 오는 시월 일일 전라선 케이티엑스가 개통되면 여수에서 용산까지 세 시간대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새마을호보다 무려 한 시간 오십 분이 빨라지는 겁니다. 여기에 내년 박람회에 대비해 고속화 사업까지 완료되면 서울에서 박람회장 바로 앞까지 두 시간대에 진입하게 됩니다.
시월 달에 케이티엑스가 개통이 되면 여수에서 용산까지 세 시간대 운행이 가능하고 전라선 고속화가 완공이 되면 두 시간대 운행이 가능해져 박람회가 열리는 내년에는 관광객 수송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철도공사는 최근 잇따르고 있는 케이티엑스 사고와 관련해서는 한 달 동안 시운전을 거쳐 안전사고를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또 케이티엑스 운행을 위해 이만 오천 볼트의 특고압 전류를 공급하기 때문에 선로 근처에서 연날리기나 낚싯대 이동을 금지하는 등 감전사고에 대한 예방활동도 함께 벌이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윤지입니다.
네, 전라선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이천십이 년 여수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와 전국이 반나절 생활권에 접어드는 계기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익산 여수 간 철로는 여전히 고속화 사업이 늦어져 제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어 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고흥 남열 전국 서핑대회가 고흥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어제와 오늘 이틀, 이틀에 걸쳐 호남에서 처음 열리는 전국 규모의 서핑 대회로 전국 남녀 서핑 애호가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숏보드, 롱보드의 오픈 경기로 진행됐습니다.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은 호남에서 유일하게 서핑이 가능한 곳으로 남해안에서 보기 드문 큰 파도와 함께 아름다운 해안 절경이 한데 어우러져 전국 최고의 서핑 지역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광양시가 구봉산 관광단지 조성을 앞두고 해당 지역에서 물건 조사에 들어갑니다. 광양시는 오늘 이십일일까지 구봉산 일대 백구십여만 제곱미터에서 사업자인 엘에프 네트워크스와 주민들과 함께 건물과 분묘 등 물건에 대한 조사를 실시해 사업 계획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광양시는 원활한 부지 확보를 위해 최근 세 차례에 걸쳐 주민 설명회를 열고 지주대표단을 구성할 계획이었지만 무산되면서 사업이 제때 추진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열 시쯤 여수시 소호동의 해안에 정박 중인 선박에서 불이 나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선박 한 척이 모두 탔습니다. 해경은 바지에서 불이 시작돼 선박으로 옮겨 붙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산사태 발생이 우려되는 집중관리 대상 에이등급지가 전국에서 전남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농축식품회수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김현권 의원의 국감 자료에 따르면 산사태 발생이 우려되는 집중관리 대상 에이등급지가 전국에 백십이 곳이 지정돼 있고 이 가운데 전남의 육십구 퍼센트인 칠십칠 곳이 몰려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산사태 취약지역으로 지정된 전체 선정지중 취약지역수 기준으로는 전남이 이천삼십팔 곳으로 경북, 강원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으며 광주 전남의 취약지역 내 거주 인원은 오천구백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바다 고수온 현상에 따른 전남 지역 양식어업 피해가 확산하고 있어 전남의 스마트 양식 도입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한반도의 표층 해수 온도가 지난 오십 년 동안 약 일 점 이삼 도가 상승했고 이로 인한 전남 지역 양식장 고수온 피해 규모도 지난해 한 해 동안 사백칠십일억여 원에 이르렀습니다. 국회 농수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바른미래당 정운천 의원은 전남 지역에 확산하고 있는 고수온 등 피해에 대비해 폐사율을 오 퍼센트 이하로 낮추고 생산성도 늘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